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이월 이십이일 그리고 이 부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그런 방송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오늘 낮에 보내드렸던 일부 방송을 보신 분들께서는 기억하시겠지만 오늘 일부 방송에서는요, 모틀리풀이라는 세계적인 웹사이트의 공동 창립자인 톰 가드너 그리고 데이비 가드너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우리가 직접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분들의 포트폴리오를 확인한 이유는 굉장히 좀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모틀리풀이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의 가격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뭐 작게는 한 이천 달러, 그리고 비싸게는 만 오천 달러 정도를 지불을 해야 그들이 투자하고 있는, 그들이 가장 좋게 생각하는 주식의 종목을 받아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하기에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너무나 비용이 좀 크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차선책으로 그렇다면 이 모틀리풀의 그 씨이오로 일하고 있고 또 공동 회장직을 맡고 있는 이 톰 가드너, 데이비 가드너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을 알아낸다면 이 모틀리풀에서 추천하고자 하는 종목의 리스트를 어느 정도 우리가 확보를 할 수가 있겠다. 이러한 취지로 일부 방송에서 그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일부 방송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쉬운 점이 하나 있죠. 과연 어떤 종목들이 그 많은 종목들 중에서 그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한 오십여 개가 되거든요. 너무나 많은 종목에 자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좋게 생각하는 종목은 어떤 종목인지 우리가 감을 잡기가 좀 어렵습니다. 투자 비중이 나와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그러면 이 오십 개 정도 되는 종목 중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는지 주식 종목 분석을 우리가 직접 해보면 좋겠다. 이러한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 방송에서는요, 톰 가드너 그리고 데이비 가드너의 포트폴리오를 직접 살펴보면서 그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과연 성장성이 가장 좋은 종목은 어떤 종목이고 수익률이 가장 좋은 종목은 어떤 종목인지 우리가 직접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나도 신기한 날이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에 이 부 방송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처음으로요, 톰 가드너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톰 가드너는 모틀리풀의 co-chairman, 공동 회장이자 지금 씨이오를 맡고 있습니다. 이분이 제가 알기로는 동생이고요. 데이비 가드너가 이제 형인데 동생이 씨이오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분이 이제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한 오십여 개가 되는데 그걸 제가 하나하나 시킹 알파에 입력을 해서 톰 가드너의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완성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완성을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분석하는 것은 굉장히 좀 수월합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일은 이제 시킹 알파가 다 해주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알파벳 순서로 쭉 종목이 나오게 되죠. 종목을 그냥 입력만 했을 뿐인데 이렇게 잘 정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여러분들 스스로 분석을 하실 수 있는 이런 분석 툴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rating입니다. 그러면 과연 톰 가드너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좋은 rating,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죠. 자, 세 가지의 그 rating이 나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가 좀 관심을 가지고 보는 부분은요, 월가의 전문가들이 보는 rating, 그리고 quant scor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월가의 전문가들이 좋게 보는 종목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오 점 만점에 만점을 받고 있는 종목이 하나 보입니다. 티씨엑스입니다. 투코즈 아이엔씨라고 써 있는데요. 어, 저는 좀 생소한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이 지금 만점을 받고 있고 그 뒤를 이어서 브이에이씨, Marriott Vacations Worldwide Corporation, 메리엇과 관계되어 있는 별도의 비즈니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 점 팔 점이라는 굉장히 높은 전문가들의 평점을 받고 있고요. 그 뒤를 이어서 아이엔엠디는 인모드 리미티드입니다. 사 점 칠오, 제이디닷컴도 사 점 칠이, 트윌리오가 사 점 육이, 더블유디는 워커 앤 던롭이고요. 이 기업 역시 사 점 육이라는 멋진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사 점 오공, 요렇게 여기 보시면 일곱 종목이네요. 요렇게 일곱 종목이 사 점 오를 넘어서는 굉장히 좀 높은 점수를 월가의 전문가들로서 받고 있고요. 그 뒤를 이어서 그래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은 씨알엠, 세일즈포스죠. 마스터카드, 그리고 애쉬, 에이치유비에스는 헙스폿이라는 기업이고요. 디씨비오는 도세보 아이엔씨, 그 뒤를 이어서 메타 플랫폼스, 팀, 그 다음에 디오씨엔 정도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요, quant score를 바탕으로 해서 순위를 다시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Quant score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 옆에 나와 있는 valuation, 성장률, 그리고 수익률, 모멘텀, 이피에스 revision, 이렇게 다섯 가지의 그 수치적, 정량적 분석을 통해서 통합적인 스코어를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과연 quant score를 바탕으로 했을 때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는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는지 직접 한번 확인을 해 보시죠. 클릭을 하시면, 자, 가장 높은 점수를 받고 있는 종목은 제이디닷컴입니다. 무려 사 점 칠구를 받고 있는데요. 제이디닷컴 같은 경우는 valuation은 좀 아직까지 비싸다고 나와 있네요. 그렇지만 성장률이 C를 받았고요. 수익률은 A, 모멘텀이 B 플러스, 그리고 이피에스 revision, 그러니까 얼마나 그 애널리스트의 전망치가 올라가고 있느냐 이 분야인데 거기가 A 플러스로 가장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엠케이엘, 마켈 코퍼레이션이라는 기업이 지금 사 점 칠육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고 있고요. 마켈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는 valuation이 A 마이너스로 지금 현재 굉장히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성장세도 A 마이너스로 나쁘지 않고요. 수익률도 B 플러스니까 괜찮습니다. 모멘텀 C 그리고 이피에스 revision에 B 플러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quant score가 좋은 종목들은 엔티비, The Bank of N T Butterfield and Son Limited가 있고요.
그 뒤를 이어서 테슬라도 괜찮습니다. 삼 점 사팔, 에이엔이티가 삼 점 사칠, 스노우가 삼 점 삼육이고요. 몽고디비가 삼 점 삼오, 에스아이브이비가 삼 점 삼이, 씨알엠이 삼 점 삼일, 그리고 질로우 역시도 삼 점 이이로 나쁘지 않은 스코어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그 월가의 전문가들이 주는 스코어 그리고 quant rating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가장 높은 랭킹을 형성하는지 직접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수치적인 분석을 우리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dividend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Dividend는 이제 배당이죠. 혹시 배당을 주고 있는 종목이 있는지 직접 한번 보시죠. 자, yield 티티엠을 한번 보시죠. Yield는 이제 배당률인데 티티엠이니까 지난 십이 개월을 기준으로 하는 배당률을 여기서 표시가 되는 것 같고요. 자, 지난 십이 개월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배당을 해준 종목은 여섯 종목이 있습니다. 엔티엠, 더블유디, 그다음에 마스터카드, 브이에이씨, 그다음 피제이티, 그리고 케이엔에스엘 이렇게 여섯 종목만이 배당을 지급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렇게 보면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톰 가드너의 포트폴리오는 어느 정도 성장주에 좀 치중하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가치주에 치중을 했다면 배당을 주고 있는 종목이 많이 발견이 될 텐데 그러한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은 valuation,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죠. 과연 지금 현재 주가를 봤을 때 어떤 종목이 좀 프리미엄이 많이 떨어져 있는지, 좀 저렴한 상태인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나와 있는 피이 ratio 중에 forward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피이 ratio를 보실 때요, 티티엠보다는 forward를 보시는 게 앞으로 십이 개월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투자의 가치를 명확하게 평가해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피이 ratio forward 한 번 더 누르시면 이제 가장 낮은 수치부터 표시가 되겠죠. 자, 피이 ratio forward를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주식은 엔티비입니다. The Bank of N T Butterfield and Son Limited고요. 지금 피이 ratio가 십일 점 육칠 배가 나왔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엔티비라는 기업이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되는 earning에 비해서 주가가 열한 배밖에 올라가지 않았다. 따라서 굉장히 저렴한 상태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엔티비의 뒤를 이어서 피제이티라는 기업도 십이 점 오팔이라는 저렴한 피이 ratio를 보이고 있고요. 더블유디가 십삼 점 구구, 엘오피이가 십사 점 사삼이고요. 엠케이엘이 십육 점 삼이, 어, 메타플랫폼즈가 십육 점 사일, 그리고 에스아이브이비가 십구 점 사이, 아이엔엠디가 십구 점 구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이제 이십이 넘어가긴 하지만 핀터레스트가 이십이 점 구일, 줌이 이십육 점 공오, 케이엘에스엘 삼십일 점 팔육, 애쉬가 삼십이 점 공칠로 나쁘지 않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에서 우리가 rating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상위에 랭크됐던 그런 종목들을 기억하시잖아요. 그 종목들과 이번에 피이 ratio를 비교해 봤을 때 좀 같이 재등장하는 이런 종목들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다. 이렇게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PE ratio가 아니고 그 옆에 있는 피이지를 볼 텐데요. 여러분들 PEG ratio 다시 소개해 드릴 텐데, PEG ratio라는 것은 PE ratio를 G, 성장률, growth로 나눈 겁니다. 따라서 성장률이 PE ratio보다 더 높게 나타나게 되면 피이지가 굉장히 낮게 형성이 되겠죠. 통상 일 점 영이 되지 않는 PEG ratio는 굉장히 낮다. 그 얘기는 지금 매수 시점이 찾아왔다. 이렇게 우리가 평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PEG 버튼을 좀 눌러보시고요. 한번 눌렀을 때 이제 가장 높은 PEG ratio가 뜨게 되고요. 한 번 더 누르셔야 이제 가장 낮은 PEG ratio 순으로 어, 종목이 정리가 됩니다. 굉장히 의외의 종목이 일 위에 랭크가 됐는데요. 핀터레스트의 PEG ratio가 영 점 사삼밖에 되지 않으면서 굉장히 좀 성장률에 비해서 PE ratio가 많이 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종목은 아이알비티입니다. 아이로봇 코퍼레이션이 영 점 칠삼. 그 뒤를 이어서 우리한테도 익숙한 이름이죠. 업스타트가 영 점 구공으로 굉장히 좋은 PEG ratio를 보여주고 있고요. 애시의 PEG ratio도 나쁘지 않습니다. 영 점 구사, 엘오피이가 영 점 구육, 메타 플랫폼즈 일 점 공오, 따라서 뭐 일 점 영 밑으로 형성되어 있지 않지만 굉장히 양호한 수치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뒤를 이어서 씨엠지, 치폴레가 일 점 공칠, 그리고 넷플릭스가 일 점 일육이고요. 마스터카드 일 점 사칠, 제이디닷컴 일 점 사육, 그 뒤를 이어서 테슬라가 일 점 육칠, 스퀘어는 그 블록이죠. 블록이 일 점 팔사, 어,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valuation을 살펴보면요. Price to sales ratio가 나오는데, price to sales ratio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해당 기업이 만들어낸 매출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몇 배 정도 올라가 있는가를 평가하는 거거든요. 자, 이 price to sales ratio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물론 이제 earning을 건강하게 안정적으로 만들어내는 주식을 평가할 때, valuation을 평가할 때는 PE ratio가 가장 좋은 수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PEG ratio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런데요, 많은 종목들 중에서 아직까지 earning을 발생시키지 못하는 성장주들이 있습니다. 이런 주식들은 우리가 PE ratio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왜냐하면 earning이 마이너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른 방법을 통해서 그 valuation을 측정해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것이 price to sales ratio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price to sales ratio 기준으로 가장 좀 저렴한 종목들을 찾아보면요. 여기에 이제 PE ratio가 없는 종목 위주로 보면 되겠죠. 왜냐하면 earning이 없는 대신 지금 sales랑 그 시가총액을 비교하는 거니까요. 자, 첫 번째 나온 종목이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스티치 픽스라는 종목은요, 지금 price to sales ratio가 영 점 육이가 나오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시가총액에 비해서 일 년 매출이 더 크다는 겁니다. 지금 분모의 sales 매출이 와 있기 때문에 일 점 영 밑으로 떨어졌다는 것은 분모가 더 크다는 얘기잖아요. 따라서 아, 이 종목은 지금 일 년 매출의 규모보다도 오히려 시가총액이 낮게 형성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 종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제이디닷컴인데요. 제이디닷컴 역시 price to sales ratio가 영 점 팔로 굉장히 낮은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그 밖에도 여기 보시면 질로우도 아직 순이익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종목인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일 점 팔칠로 굉장히 좀 낮은 price to sales ratio를 보여주고 있고요. 스퀘어의 price to sales ratio도 이 점 육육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인바이테도 사 점 이팔, 사 점 이팔이라는 것은 인바이테가 만들어내는 매출의 규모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사 점 삼 배 정도 올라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밖에 크리스퍼 테라퓨틱스도 사 점 팔사라는 높지 않은 그런 price to sales ratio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더 메타 플랫폼즈의 price to sales ratio는 사 점 구입니다. 프리미엄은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 성장률로 넘어갑니다. 과연 톰 가드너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성장률을 기준으로 하면 과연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일단은 그 revenue의 와이오와이, year over year라고 부르는 거죠. 작년 대비했을 때 매출이 가장 많이 성장한 이런 종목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에 비해서 가장 높은 매출의 성장을 보여준 종목은 크리스퍼 테라피틱스입니다. 워낙 이제 매출이 그 규모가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성장률로 따지면 지금 십이만 칠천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규모가 나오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의 규모가 너무 작아서 그런 거니까요. 이 부분은 그렇게 높게 평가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매출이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다는 건 사실이죠. 자, 그리고 이제 옆에 나와 있는 것은 포워드인데요. 포워드를 봐도, 그러니까 앞으로 십이 개월을 기준으로 했을 때도 크리스퍼의 매출은 오백오십이 퍼센트 정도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다음은 이 위는 업스타트입니다. 업스타트 여러분들 알고 계신 것처럼 대표적인 성장 주식 중에 하나죠. 지난 십이 개월 동안 매출은 이백오십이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앞으로 다가오는 십이 개월 동안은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정도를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이제 질로우가 나오는데, 질로우는 그 일 년 전과 비교하면 매출이 많이 성장을 했죠. 백사십 퍼센트 넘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요, 앞으로 일 년간은 매출이 오히려 감소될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질로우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비즈니스 모델 중에서 주요 비즈니스 모델 하나를 버렸죠. 아이바잉이라는 비즈니스 모델을 포기함으로써 이렇게 매출이 급격하게 감소하는 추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다음은 스퀘어입니다. 백십팔 점 칠구 퍼센트 지난 십이 개월 동안 만들어냈고요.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도 백칠 점 삼팔 퍼센트 정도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스노우플레이크도 지난 십이 개월 동안 백구 퍼센트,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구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가 기대가 됩니다. 줌이 구십구 점 팔삼, 구십육 점 육사 굉장하죠. 다음이 인바이테인데요. 인바이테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칠십칠 퍼센트의 성장률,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아이엔엠디, 인모드라는 기업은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칠십삼 점 사구, 그리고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은 십삼 점 칠사 퍼센트가 기대가 되고요. 테슬라도 나옵니다. 테슬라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칠십 점 육칠 퍼센트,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사십구 퍼센트 정도를 예상하고 있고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육십팔 점 칠, 육십일 퍼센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revenue의 성장률이 아니고요. EBITDA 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EBITDA라는 것은 이제 순이익은 순이익인데 뭐 자잘한 그런 비용을 제외하기 전이죠. 예를 들어서 이자라든지 세금이라든지 감가상각이라든지 이런 것을 제외하기 전에 순이익을 EBITDA라고 부르는데요. 자, EBITDA를 기준했을 때 가장 좋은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은 에스큐 블록입니다. 무려 이천칠백 퍼센트 정도 지난 일 년 동안 성장을 했고요. 앞으로 다가오는 일 년 동안은 이십팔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업스타트가 또 나옵니다. 오백팔십이 퍼센트 굉장하죠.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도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고요. 줌도 만만치 않습니다. 백칠십일 퍼센트, 백오십칠 퍼센트, 아이엔엠디도 백이십구 점 삼 퍼센트, 삼십구 점 일팔 퍼센트, 에이엘지엔은 얼라인 테크놀로지, 이의 그 교정기를 만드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백이십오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엠케이엘은 백십구 퍼센트, 테슬라도 괜찮습니다. EBITDA가 작년 한 해 동안은 백십팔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앞으로 다가오는 일 년 동안 육십삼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디오씨엔이 좋고요. 씨엠지가 구십일, 사십칠, 쇼피파이가 팔십구, 삼십이 퍼센트, 케이엔에스엘이 팔십육 점 육칠 퍼센트, 에스씨가 육십육 점 이 퍼센트, 육십일 점 육 퍼센트로 꾸준한 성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뭐 그 뒤에는 이제 인투이티브 서지칼이 나오는데요. 지난 십이 개월에 비해서 지금 앞으로 다가오는 십이 개월 동안은 조금 성장이 둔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성장률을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퍼포먼스로 한번 옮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포먼스라는 것은 각 종목이 어느 정도 성장을 했는지 주가의 수익률을 살펴보는 거거든요. 자, 이 부분에서는 지난 삼 년간 가장 좋은 수익을 발생시킨 종목을 한번 볼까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무려 천이백구십일 퍼센트 정도 삼 년 만에 올라갔습니다. 굉장하죠. 그 뒤를 이어서 지스케일러가 사백구 퍼센트, 트레이드 데스크가 삼백구십삼 퍼센트 올라갔고요. 몽고디비가 이백팔십구 퍼센트, 쇼피파이가 이백육십팔 퍼센트, 케이엔에스엘이 이백삼십육 퍼센트, 제이디닷컴이 백구십구 점 구이 퍼센트, 그 다음에 에이치유비에스 허브스폿이 백구십구 점 오구, 티이에이엠 아틀라시안 코퍼레이션이 백팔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지난 한 달 동안 주가가 가장 많이 빠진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one month performance가 있잖아요. 가장 좋은 주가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은 업스타트인데 한 번 더 누르시면 가장 좋지 않은 추세를 보여주는 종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쇼피파이의 주가는 무려 한 달 동안 삼십칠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줍줍의 기회라고 생각이 되는지 우리가 좀 펀더멘탈을 보고 살펴봐야겠죠. 그 뒤를 이어서 메타 플랫폼즈도 무려 삼십오 점 이 퍼센트가 하락을 했고요. 윅스닷컴이 삼십사 점 사구, 스퀘어 블록이죠. 이십사 점 팔삼 퍼센트, 핀터레스트가 이십사 점 칠 퍼센트, 씨에프엘티가 이십삼 점 팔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트윌리오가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넷플릭스가 이십삼 점 사 퍼센트라는 굉장히 좋지 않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애시도 만만치 않게 빠졌습니다. 이십이 점 일 퍼센트, 에스에프아이엑스가 이십 점 육육, 레모네이드가 십구 점 구팔, 그리고 줌이 십구 점 사구 퍼센트 빠진 것을 이번 분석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육 개월을 봤을 때 가장 많이 빠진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자, 알이티에이가요, 무려 칠십육 퍼센트가 하락을 했네요. 그 뒤를 이어서 에스에프아이엑스가 육십팔 점 사구 퍼센트, 인바이테가 육십삼 점 공팔이고요. 줌이 육십이 점 칠육, 블록이 육십이 점 삼칠, 레모네이드가 육십이 점 공사, 윅스가 오십칠 점 팔칠, 파이버가 오십육 점 사사 퍼센트 빠졌고요. 핀터레스트가 오십오 점 구사, 쇼피파이가 오십오 점 팔구 퍼센트나 단 육 개월 만에 내려갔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은 톰 가드너가 투자하고 있는 한 오십여 개의 종목 중에서 각 평가 항목별의 랭킹을 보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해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모멘텀으로 보겠습니다. 모멘텀에서는 보통 이제 오십 일 이평선 그리고 이백 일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떠한 종목이 좀 힘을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살펴보잖아요. 가장 먼저 보실 부분은 지금 현재 프라이스랑 오십 일 이평선을 비교했을 때 오십 일 이평선 위에 위치해 있는 종목의 리스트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많은 종목이 보이진 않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종목이 지금 오십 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 있는데요. 자, 먼저 질로우가 가장 그 좀 추세가 좋아 보입니다. 오십 일 이평선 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무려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엔티비, 업스타트, 엘오피이, 마스터카드, 브이에이씨, 그리고 엠케이엘 이런 종목들이 지금 현재 오십 일 이평선 위쪽에 주가가 위치해 있다. 따라서 오십 일 이평선이 어떻게 보면 서포트 역할을 성공적으로 해주고 있다라고 우리가 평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이백 일 이평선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일 이평선 위쪽에 주가가 위치해 있는 종목은 한 아홉 개 정도가 보입니다. 에이엔티이가 보이고요. 그 뒤를 이어서 더블유디, 케이엔에스엘, 엔티비, 브이에이씨, 테슬라, 그 다음에 마스터카드, 그 다음에 티티디는 더 트레이드 데스크죠. 마지막으로 엠케이엘, 이런 종목들이 지금 이백 일 이평선을 지지선으로 삼아서 주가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을 가능성이 보인다. 이렇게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수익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성에 있어서 가장 좋은 종목을 보기 위해서 어, EBITDA 마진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EBITDA 마진이 지금 보시면요, 마스터카드가 오십팔 점 이 퍼센트가 나옵니다. 정말 무지막지한 수익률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한 수익률인데요. 옆에 나와 있는 net income margin, 순이익률이라고 부르는 거죠. 순이익률 마진도 지금 사십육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정말 마스터카드 그리고 비자카드의 수익률은요, 정말 전 세계 기업 중에서 단연 최고다라고 평가를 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아이엔엠디, 인모드 엘티디가 사십육 점 구팔 퍼센트라는 굉장히 좋은 수치가 나오고 있고요. 메타 플랫폼즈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십육 점 사 퍼센트, 크리스퍼가 의외로 좋죠. 사십이 점 칠구 퍼센트, 아이에스알지, 인투이티브 서지칼이 삼십칠 점 이칠 퍼센트고요. 엘오피이가 삼십사 점 팔칠, 에이엔이티가 삼십삼 점 공팔, 줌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지금 EBITDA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케이엔에스엘, 에이엘지엔 그리고 엠케이엘 정도가 좋은 수익률을 기록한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자, 지금까지 EBITDA 마진의 기준으로 했을 때 상위 랭크되는 종목들을 살펴봤는데 이번에는 return on equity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turn on equity에서 return은 순이익을 얘기하고요. Equity라는 것은 나의 자기 자본을 얘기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만약에 은행에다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기 자본을 넣어놓으면 이자율이 한 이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붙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return on equity, 알오이는 이 퍼센트가 형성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기업들은 이렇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 자본을 은행에 넣어놓는 대신 비즈니스에 투자를 해서 이렇게 좋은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굉장한 숫자 하나가 발견이 됩니다. 바로 마스터카드인데요. 마스터카드의 알오이가 백이십사 점 칠삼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백만 원이라는 자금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할 때 백만 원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일 년 후에 이 백만 원은 백이만 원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만 원 정도가 이자로 붙게 되니까요. 그런데 마스터카드는 이 백만 원을요, 일 년 만에 이백이십사만 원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돈의 백 퍼센트 이상을 추가적으로 만들어냈다. 수익으로. 이렇게 우리가 계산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굉장한 거죠. 자, 두 번째 기업도 만만치 않습니다. 애쉬의 알오이가 무려 팔십 점 공육이 나옵니다. 백만 원을 가지고 일 년 동안 팔십만 원 정도를 만드는 그런 기업인 거죠. 세 번째는 아이엠엠디가 사십구 점 일팔 퍼센트라는 알오이, 뒤를 이어서 넷플릭스 삼십팔 퍼센트고요. 줌도 나쁘지 않습니다. 삼십사 점 육사, 쇼피파이가 삼십삼 점 이오, 어, 메타 플랫폼즈가 삼십일 퍼센트고요. 씨엠지가 그 뒤를 이어서 삼십 점 이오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고요. 피제이티가 이십구 점 육이 퍼센트, 페이씨가 이십오 점 삼공 퍼센트, 업스타트도 이십사 점 삼육이라는 좋은 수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profitability, 수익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떠한 종목들이 가장 좋아 보이는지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ownership으로 이동을 합니다. Ownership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부분은 insider percentage입니다. Insider percentage라는 것은요, 전체 발행된 주식들 중에서, 전체 보유 주식 중에서 몇 퍼센트 정도를 내부자들이 가지고 있는가를 평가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내, 얘기하는 내부자라는 것은 뭐 창립자라든지 씨이오라든지 director라든지 vice president라든지 이렇게 기업을 직접 이끌어 나가고 있는 주요 핵심 인사들을 얘기하는데, 이들이 많은 보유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이 기업에 대한 애착도 클 수가 있고, 그리고 기업의 성공을 위해서 백 퍼센트 그들의 시간과 땀을 쏟아 볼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디씨비오, 어, 도시보라는 기업은요, 인사이더의 그 지분이 사십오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굉장하죠. 그 뒤를 이어서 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틀라시안 코퍼레이션 역시 사십사 점 삼삼 퍼센트라는 높은 수치를 자랑하고 있고요. 에이피피엔, 아피안 같은 경우도 사십삼 점 구칠, 지스케일러도 사십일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에이엔이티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씨티엘티가 이십이 점 삼 퍼센트가 나오고요. 줌도 이십이 퍼센트가 넘어가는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테슬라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일론 머스크가 많은 지분을 확보하고 있어서 십팔 퍼센트가 넘어가고요. 에스에프아이엑스도 십육 점 육구 퍼센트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은 institutional percent입니다. 과연 어떠한 종목을 기관들이 많이 투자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앞에 상위 한 여덟 개 종목 정도는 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비중이요, 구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 정도는 뭐 아이로봇이라든지 어, 엘씨 그리고 몽고디비 정도가 나오는데요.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비중을 기관이 가지고 있다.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이 잘 모르거나 아직까지 투자 자금을 많이 넣어놓지 않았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지금까지 톰 가드너, 모틀리풀의 씨이오이자 공동 창립자 그리고 공동 회장직을 맡고 있는 이 투자자가 투자하고 있는 한 오십여 개의 포트폴리오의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좀 생소한 종목도 보이고요. 우리가 좀 많이 들어봤던 그런 종목들의 이름도 보이는데, 이러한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좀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을 찾는 방법은요, 계속해서 평가 항목을 볼 때마다 상위에 랭킹되는 이러한 종목들이 간혹 보이잖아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추가적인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데이빗 가드너 형이죠. 이 형의 포트폴리오를 우리가 분석을 좀 해봐야 되는데 제가 기침이 좀 많이 심해져 가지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데이빗 가드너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분석 영상도요, 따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꼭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좀 불편한 목소리로 방송을 해드려서 죄송한 마음이고요. 제가 좀 목 관리 잘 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정적인 목소리를 가지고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한 영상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남아있는 저녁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